안녕하세요. 발빠른 시황의 이석우입니다. 오늘 양대시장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 정도면 급락이라고 해야 되겠죠? 거래소 지수 1.62% 하락했고요. 코스닥 지수 2% 하락했습니다. 수급 동향을 보면은요, 만만치 않은 장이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외국인이 매도 주체로 나섰습니다, 오늘. 그리고 기관이 아침부터 금융투자, 연기금 중심으로 매도가 좀 나오면서 쭉 내리고 옆으로 이렇게 기는 그런 현상의 진행을 좀 보였어요. 일단은 전반적으로 연휴죠. 월요일 연휴를 앞두고 리스크를 좀 줄이고 가자라는 쪽의 흐름이 나온 것 같은데요. 일단 옵션 동향에서는 여기서 추가 하락은 아닐 것 같은데 라는 움직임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월요일 날 휴장 이후 화요일 날 증시는 일단 제 생각에는 약간 떠서 시작하지 않을까라고 먼저 잠깐 예상을 해보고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가장 궁금해하는 종목 역시 삼성전자죠. 오늘 삼성전자가 하락을 이끌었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삼성전자가 1.2% 하락했는데요. 오늘 나온 뉴스 전반적으로 하나씩 살펴보죠. 삼성전자 반도체 수출 호조에도 73,000원대 털썩, 삼성전자 내년 역대 최대 실적 확실시, 다 좋은 뉴스죠. 삼성전자 TSMC와 파운드리 점유율 격차 더 벌어졌다. 이거는 좀 안 좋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다고 안 좋은 건 아니에요. 악재라고 한다면 이건데요. 이란 최고 지도자 LG 삼성 콕 집어 가전 수입 금지령 내렸다라는 거. 근데 이 이란의 수출량이, 가전 수출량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렇다면 이것도 악재로 보기는 좀 애매하고요. 수급에 의해서 하락했다라고 보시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외국인이 밀어내리려고 의도적인 하락세를 나타낸 것 같아요. 전 저점대까지 내려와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놓고 보면 72,500원 이 저점 건드릴 수는 있겠습니다만 여기에서는 굳이 나쁘게 볼 필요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이고요. 같은 맥락에 하이닉스 다시 10만원에서 마감합니다. 어제 3% 넘게 상승을 했었다가 오늘 다시 3% 하락하는, 그래서 제자리에 와서 끝났는데요.
이런 흐름 상태에서 10만원 아래에서는 오히려 삼성전자와 마찬가지 맥락에 저가 매수가 맞지 않나 싶어요. 수출 동향에서 시작된 실적 아직 고점은 아니고 물론 미래 성장률은 꺾일 수 있어라는 예상치 때문에 목표가 하향한다. 그 얘기 분명히 나오고는 있는데요. 전반적인 시황, 즉 우리나라 외국인의 선물 매매 동향과 연동된 흐름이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더불어서 오늘 아주 희대의 종목이 하나 나왔습니다. 동진쎄미켐이라는 종목이 아주 어처구니 없는 흐름이 나왔는데요. 바로 이 뉴스입니다. 특징줄에서 나왔는데요. 동진쎄미켐이 오늘 상한가까지 갔었습니다. 그런데 종가는 3% 상승으로 끝났는데요. 동진쎄미켐 갑작스런 급등세 가짜뉴스 때문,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요. 바로 이것이 장중에 나돌았습니다. 저도 이 뉴스 봤어요. 근데 이거 좀 이상하다 라는 생각을 했는데, 삼성전자의 이재용 동진쎄미켐 인수 지시 포토레지스트 키운다 뉴스 속보 해가지고 지금 찌라시가 돌았어요. 본문 내용이 없는 속보 기사입니다 하고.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간단하게 가짜뉴스 만들어 보기 클릭, 당신은 낚시뉴스에 당하셨습니다. 네, 이렇다 할 공시나 호재가 없는 가운데 동진쎄미켐이 가짜뉴스가 퍼지면서 이런 현상이 나타났어요. 이게 뭡니까? 상한가 갔다가요. 그 뉴스로 인해서 쭉 뻗어 올렸다가 아침부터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 소위 세력이요. 이거 주가 조작하려고 아예 맘먹었던 것 같아요. 며칠 동안. 쫙 상한가까지 갔다가 거기서 다 정리를, 상한가에서 다 정리를 하고 내리 누른 것 같아요. 보시면은 지금 일봉상에서도 지금 며칠 동안 소위 매집을 한 것 같거든요. 아, 이게 뭡니까? 예, 이랬을 경우에는 이거 다 매물대가 되거든요. 쉽게 올라가기는 힘들지 않나. 조금이라도 반등세 보이면 좀 매도하고 좀 한 발 물러서서 보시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엔씨소프트 더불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엔씨소프트 오늘 1.3% 하락했는데요. 뉴스 플로우 보면은요. 과금 논란에 엔씨소프트 과금 모델 바꿨다. 불소2, 바로 이것 때문에 문제가 생겨서 뚝 떨어졌죠. 이제 와서 또 목표가 하향하는 또 증권사도 있어요. 완전히 뒤늦게. 초심으로 돌아가겠다. 절치부심 NC, 주가도 회복할까? 즉 리니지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2차 발표, 과금 모델 대폭 수정 예고, 이런 것 때문에 어제 올라왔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요, 이 뉴스가 아니더라도 반등이라도 들어올 만한 자리예요. 55만원 정도 선이면은요. 그래서 저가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제도 말씀드렸죠. 급하게 매수할 필요는 없고요. 이 5일선 돌아서 올 겁니다. 즉 여기 이하 자리 정도면은 매수 관점으로 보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카카오도 오늘 특징주 중에 하나인데요. 카카오 뉴스 플로우부터 하나씩 보죠. 공정위 국감, 여기에서 좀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죠. 조성욱 위원장 마지막 국감에서 타깃이 돼서 했는데요. 이런 뉴스가 오늘 악재로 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미 주가에 저는 반영이 됐다라고 보고요. 그 이외에 그럼 다른 뉴스가 있느냐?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놓고 보면은요, 지금 자리 잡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어제도 그제도 11만 5천원 선에서는 자리 잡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더 떨어지기보다는 반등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지금 자리에서는 겁내실 필요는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에요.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더 가지고 계시고요. 저가 매수를 노릴 만한 그런 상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의 의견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니까 참고해서 매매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자동차주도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서 뚝 떨어지면서 3.25% 하락했습니다. 현대차. 바로 이 부분입니다. 반도체 부족 그리고 추석 영향으로 매출이 22% 줄었대요. 국내에서. 그리고 이 반도체 부족으로 인해서 그리고 노조 갈등으로 인해서 이거 좀 매출단에 문제가 되는 거 아닌가라는 의미심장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결국 그러한 악재 때문에 하락했는데요. 작은 박스권 오늘 이탈을 했죠. 하지만 이 안에서 저는 기아자동차 그리고 현대차 지금 자리에서는 어디까지 하락할까? 이런 의문을 갖습니다. 예, 좀 지금 자리에서는 견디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저점 매수 타진을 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불어서 오늘 아난티를 비롯한 대북 관련주들이 오늘 또 상승했습니다. 특별한 뉴스는 없었어요. 오히려 악재가 있었죠. 아침에 미사일을 북한에서 또 한 번 발사를 했죠. 아난티, 그럼으로 인해서 오늘 6% 넘게 다시 상승을 합니다. 어제 말씀드렸 거 기억하시나 모르겠네요. 뚝 떨어졌는데 기대감이 있는 상태. 그럼으로 인해서 저는 긍정적으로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5일선에서는 매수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5일선에서 바로 기어 올라와서 급등을 합니다. 그러면서 전 고점대 갖다 놓고 있는데요. 역시 같은 맥락으로 긍정적으로 아직까지는 볼 필요 있어 보여요. 남북 연락망 개통이 또 기대감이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렇다면은 아직까지 기대감 놓지 않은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S-OIL 오늘 0.45%, 포스코 인터내셔널 1.88% 상승했는데요. 특별한 뉴스가 있다기보다는요. 이 두 종목 유가 그리고 천연가스 관련주죠. 천연가스가 또 오늘 아침에 급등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어느 정도 상승세, 그리고 유가도 상승했거든요. 그러면서 S-OIL, 유가와 천연가스 바로 이러한 부분 때문에 상승한 모습인데요. 이 두 종목 천연가스와 유가와 관련된 정유, 화학 말고요. 정유 쪽은 긍정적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어려운 증시였었던 것 같아요. 오늘 힘들으셨죠? 이제 월요일까지 쉬는 연휴입니다. 하지만 연휴 동안에는요, 편히 쉬세요. 예, 주말에는 편히 쉬시고 다음 주에 저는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수고 많으셨습니다.